텍스트 기능을 사용해서 이름표를 만들겠습니다. 상자를 꺼내고 가로 80, 세로 30, 높이 5를 입력합니다. Shape 생성기에서 모드 12번째 목록에서 메타 목각기 생성, 반지름 6을 입력하고 속성을 구멍으로 바꾼 다음 3번 복사하여 총 4개의 물체를 만듭니다. 목각기 클릭, Shift를 누르고 상자 클릭, 정렬 실행, 상자 클릭, 모서리의 위치. 다른 목각기도 회전하여 각각 모서리에 위치합니다. 원통을 하나 꺼내고 가로와 세로 길이를 10mm 입력합니다. 컨트롤 D키를 눌러 제자리 복사, Shift를 누르고 아래 화살표 한 번 클릭, 이동합니다. 상자 생성, 가로 10, 세로 10 크기 조절. 상자와 원통을 함께 선택하고 정렬 기능 실행, 원기둥 클릭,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 상자를 클릭하고 아래 화살표 키 5번 클릭해서 이동. 그룹으로 묶고 속성을 구멍으로 변경합니다. 원통과 상자 선택, 정렬 기능 실행, 상자 클릭, 세로는 가운데, 가로는 왼쪽으로 정렬한 다음 원통만 선택하여 오른쪽 화살표 키 5번 클릭, 전체를 선택하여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작업 평면 클릭, 상자의 윗면을 클릭합니다. 텍스트 생성, 이름을 입력하고 왼쪽 상단 모서리를 기준으로 글자가 상자 안에 들어오도록 위치를 조절합니다. 컨트롤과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오른쪽 하단 모서리를 드래그하여 크기를 맞춰줍니다. 글자와 상자를 선택하고 정렬 기능 실행, 세로를 가운데로 맞춰줍니다. 작업 평면, 바탕화면 클릭하여 기능을 해제하고 글자 선택, 컨트롤 키 누르고 아래 화살표 키 2번 클릭하여 밑으로 2mm 내려줍니다. 글자 속성을 구멍으로 바꾸고 그룹으로 묶어주면 음각의 이름표가 완성됩니다. 화면 상단 파일명을 name 태그로 바꾸고 내보내기, STL로 저장한 다음 3D 프린터로 출력하면 이름표가 완성됩니다. 모서리가 둥근 상자를 만드는 다른 방법은 Shape 생성기에 모드 10번 목록에 있는 둥근 정육면체 생성, 옵션 창에 폭 80, 높이 80, 깊이 30, 모서리 반지름 6을 입력하고 높이 5mm의 상자를 정렬 기능을 이용하여 가운데에 덧대어 준 다음 상자 선택, 컨트롤 D로 제자리 복사, 옆으로 이동, 정육면체 속성을 구멍으로 변경하고 겹쳐진 두 물체를 그룹으로 묶은 다음 속성을 구멍으로 변경, 복사한 상자를 원래 위치로 이동하고 그룹으로 묶어주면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글꼴을 사용하는 방법은 문서 프로그램에서 글꼴을 적용하여 문자를 만들고 캡처 프로그램으로 화면을 저장한 다음 이미지를 SVG로 변환하여 불러오면 됩니다. 여러가지 shape와 기능을 활용하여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보세요.